화요일 오후 세 시 사십칠 분. 정확히 기억해요. 인사팀에서 전화가 왔거든요. 부장님, 잠깐 시간 되시면 인사팀 사무실로. 그 순간 알았어요. 아, 내 차례구나. 이십오 년을 다녔습니다. 이십오 년. 신입사원 때부터 야근하고 주말 출근하고 회식 한 번 빠진 적 없고 그렇게 살았는데 희망퇴직이래요. 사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처럼 갑작스럽게 인생의 전환점에 서게 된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혹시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오십 대. 우리나라에서 오십 대 직장인으로 산다는 게 뭔지 이제야 제대로 알 것 같아요. 위로는 아직 부모님을 모셔야 하고 아래로는 아직 대학도 못 간 아이들이 있고 정말 가장 힘든 나이인 것 같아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이제 짐이 되는 나이래요. 연봉은 높고 새로운 기술 습득은 느리고 그래서 구조조정 일 순위가 되는 거죠. 제가 다녔던 회사는 그래도 대기업이었어요. 안정적이라고 생각했죠. 정년까지 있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세상이 바뀌었나 봐요. 이제는 대기업도 안전하지 않더라고요. 인사팀장이 말하더라고요. 회사 사정이 어려워서 구조조정이 불가피해서 부장님 같은 분이 솔선수범해 주시면. 솔선수범? 내가 뭘 잘못했나요? 실적이 나빴나? 성과가 부족했나? 아니면 나이가 문제인 건가? 인사팀장은 계속 말했어요. 회사에 대한 기여도를 높이 평가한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좋은 조건으로 퇴직금과 위로금에 대해서도 설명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적지 않은 돈이었어요. 하지만 그 돈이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아이들 대학까지 보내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대답할 수는 없었어요. 가족과 상의해 보겠다고 했죠. 인사팀장이 마지막에 한 말이 기억나요. 빨리 결정해 주시면 좋겠다. 다른 분들도 기다리고 있어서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이게 구조조정이구나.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나는 그냥 리스트 중 하나였던 거예요. 사무실을 나오면서 복도를 걸었는데 동료들이 제 얼굴을 보더라고요. 다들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소문이 빨라요, 회사라는 곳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거울을 봤어요. 이십오 년 동안 이 회사 복도를 걸었는데 이제는 며칠 못 걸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집에 가는 길이 그렇게 무겁더라고요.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어떻게 말하지? 아내한테, 아이들한테. 돌이켜보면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신입사원 때가 엊그제 같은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입사했어요. 그래도 운 좋게 대기업에 들어갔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첫 배치받은 부서가 영업부였는데 선배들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신입사원은 말 그대로 심부름꾼이었죠. 새벽 여섯 시에 출근해서 사무실 청소하고 커피 끓이고 선배들 자료 준비하고 그렇게 몇 년을 버텼어요. 그땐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대리가 되고 과장이 되고 그때부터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후배들이 생기고 책임감도 생기고 이 회사에서 성공하겠다는 꿈도 생겼어요. 차장이 됐을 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직 부담은 크지 않으면서도 어느 정도 인정받는 느낌이었거든요. 연봉도 올랐고 아이들한테도 자랑스러운 아빠였죠. 부장이 됐을 때 정말 기뻤어요. 아내가 축하한다고 비싼 양복을 사줬던 기억이 나네요. 우리 남편 부장님이라고 하면서. 그런데 부장이 되고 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위에서는 압박하고 아래에서는 불만이고 그야말로 샌드위치 신세였죠. 팀장이 됐을 때는 진짜 내가 이 회사의 핵심 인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팀을 이끌고 성과를 내고 회사 발전에 기여하고 그게 제 삶의 전부였어요. 십 년간 팀장을 했어요. 십 년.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좋은 성과도 냈고 어려운 시기도 넘겼고 회사를 위해 모든 걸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십 년 동안 가족과 함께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아이들 생일에 집에 있었던 적이 몇 번이나 될까요? 출장도 정말 많이 다녔어요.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출장도. 그때는 그게 자랑이었어요. 우리 아빠는 일 때문에 외국에 자주 가신다고 아이들이 친구들한테 자랑했던. 하지만 그 모든 게 결국 회사를 위한 거였죠. 내 가족을 위한 건 아니었어요. 회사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 달려갔지만 가족이 필요할 때는 항상 회사가 우선이었어요. 사실 희망퇴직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이미 징조는 있었어요. 작년에 팀장에서 내려왔거든요. 십 년을 팀장으로 일했어요. 십 년. 그런데 어느 날 부장이 부르더라고요. 팀 재편성이 있을 예정이다. 새로운 팀장을 영입하기로 했다. 그날의 충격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마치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십 년 동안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게 한순간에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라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라고. 그날부터 나는 팀원이 됐죠. 십 년 동안 내가 이끌던 팀에 그냥 팀원, 새 팀장이 부임하던 첫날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회의실에 들어가는데 그놈이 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내가 십 년 동안 앉았던 그 자리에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어제까지 내 밑에서 일했던 후배들이 이제는 새 팀장 편에 서는 거예요. 회의 중에 의견을 물어봐요. 예전 같으면 내가 결정했을 일들을 이제는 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마치 자문역처럼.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내 위치가 애매해진 거죠. 팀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일반 팀원도 아니고 어정쩡한 존재가 된 거예요. 후배들 태도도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팀장님이라고 부르며 존경하는 눈빛이었는데 이제는 뭘 불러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부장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새 팀장은 젊어요.
에너지도 넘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많고. 처음에는 인정하기 싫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십 년 동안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간단하게 해결하는 걸 보면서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늙었구나. 시대에 뒤처졌구나. 새로운 기술, 새로운 트렌드. 따라가기 벅찬 나이가 된 거죠. 팀원으로 일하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의사결정권도 없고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거죠. 십 년 동안 결정하고 책임지던 입장에서 갑자기 따라만 하는 입장이 된 거예요. 제일 서러웠던 건 새 팀장이 회사 임원들과 미팅할 때였어요. 예전에는 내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팀원이니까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확실히 깨달았어요. 내 시대는 끝났구나. 그날 저녁 아내한테 말했어요. 조심스럽게. 여보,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말을 끝내기도 전에 아내가 알더라고요. 괜찮아, 당신 잘못 아니야. 뭐든 할 수 있어. 고마웠죠. 이십오 년 결혼 생활에서 가장 고마운 순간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솔직히 아내도 걱정이 많았을 거예요. 겉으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그날 밤 아내가 잠들지 못하는 걸 봤거든요. 아이들, 큰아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대학 준비해야 하는 시기죠. 그런데 아빠가 갑자기 직장을 잃는다면. 그런데 큰아이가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말하더라고요. 아빠, 제가 용돈 줄이면 괜찮아요? 아빠 조금만 기다려요. 제가 용돈 드릴게요. 그 순간 정말 눈물이 날 뻔했어요. 고등학생이 아빠를 위해서 용돈을 드리겠다고. 둘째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빠, 학원 그만 다녀도 돼요. 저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상황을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막내까지도 아빠 힘내요. 우리 아빠가 최고예요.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마. 아빠가 알아서 한다. 그렇게 말했지만 과연 알아서 할 수 있을까? 확신은 없었죠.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나도 일을 알아볼까? 이십 년 동안 전업주부였던 아내가 고마운 마음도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더 미안했어요. 그날 밤 가족들이 다 잠든 후에 거실에 혼자 앉아서 계산해봤어요. 퇴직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큰아이 학원비만 월 팔십만 원, 둘째, 막내까지 합치면 이백만 원은 나가요. 여기에 집 대출 이자가 월 백이십만 원, 생활비가 백오십만 원, 최소 오백만 원은 있어야 해요. 퇴직금이 삼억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써도 오 년 정도밖에 못 버텨요. 오 년 후에는 뭐하고 살죠?
그래서 재취업을 해야 하는데 오십 대 재취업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주변에서 봐왔거든요. 선배 중에 한 명은 이 년째 구직 중이에요. 그나마 찾은 일자리는 연봉이 절반도 안 되고 아이들 대학까지 생각하면 적어도 십오 년은 더 벌어야 해요. 육십오 세까지는. 근데 오십 대에 새로 시작해서 육십오 세까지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을까요? 그날 밤 정말 잠을 못 잤어요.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차라리 버티면서 다른 길을 찾아볼까? 아니면 퇴직금 받고 장사라도 해볼까? 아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물 마시러 나왔는데 제가 거실에 앉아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잠 안 와? 하면서 옆에 앉는 거예요. 그때 아내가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십 년 넘게 당신이 우리 가족을 책임져줬잖아. 이제는 우리가 함께 책임지자. 정말 고마웠어요. 결국 희망퇴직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더 이상 버틸 수도 없었고 회사 분위기상 거부하기도 어려웠거든요. 마지막 한 달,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동료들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쟤도 결국 잘렸네 하는 그런 시선들. 어떤 사람들은 동정하는 눈빛으로, 어떤 사람들은 다행히 내가 아니네 하는 안도의 눈빛으로 그런 시선들을 받으면서 한 달을 버티는 게 정말 엘리베이터 타기가 왜 그렇게 싫던지 층수 버튼 누르면서 생각했어요. 언제까지 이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 복도를 걷는데 후배들이 인사해요. 예전 같으면 부장님 안녕하세요 였는데 이제는 안녕하세요. 말끝이 흐려지더라고요. 뭘 불러야 할지 모르는 거죠. 점심시간에 동기들과 밥을 먹는데 다들 어색해하더라고요. 뭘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들. 그래서 제가 먼저 말했어요. 괜찮다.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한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괜찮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죠. 이십오 년 동안 쌓인 것들을 박스에 담는 거. 생각보다 별게 없더라고요. 가족 사진 하나, 상패 몇 개, 명함통, 개인 머그컵. 이게 이십오 년의 전부인가 싶었어요. 서랍을 정리하는데 오래된 명함들이 나오더라고요. 신입사원 때부터 쌓아온 그 많은 명함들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이 사람들이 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회사 사람들은 회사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건가 봐요. 나가고 나면 그냥 과거의 인연일 뿐이겠죠. 마지막 주에는 인수인계를 했어요. 제가 하던 일들을 후배에게 넘겨주는 이십오 년 동안 축적된 노하우들을 몇 시간 만에 설명해주는 거예요. 후배가 그러더라고요. 부장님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고마운 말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했어요. 없으면 어떻게 하긴 누군가 대신하겠죠.
회사에서 작별 인사를 할 때 정말 복잡한 감정이었어요. 이십오 년, 내 인생의 절반을 바친 곳인데 이렇게 떠나게 되다니. 부장님이 마지막에 악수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정말 수고 많았다. 새로운 곳에서도 잘 될 거다. 새로운 곳, 과연 어디가 될까요? 마지막 날 사무실을 나서면서 뒤돌아봤어요. 이십오 년 동안 다녔던 그 사무실을 내일부터는 다른 사람이 내 자리에 앉겠죠. 지하철역까지 가는 길. 평소 같으면 내일 일정을 생각하며 걸었을 텐데 그날은 내일 뭐하고 살지 하는 생각뿐이었어요. 오십 대. 정말 애매한 나이예요. 아직 젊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늙었다고 할 수도 없고. 하지만 취업시장에서는 확실히 늙은 축에 들어가죠. 이력서를 내도 나이를 보고 바로 거르는 경우가 많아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곳에 이력서를 냈어요. 대기업은 당연히 안 되고 중소기업도 연봉 조건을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면접을 봐도 나이가 좀 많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라는 질문을 꼭 받아요. 괜찮냐고 묻지만 속뜻은 너무 나이가 많다는 거죠. 젊은 사람들과 경쟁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속도도 그렇고 특히 아이티 쪽은 아예 포기했어요. 요즘 젊은 애들이 쓰는 프로그램 이름도 모르는 게 태반이에요. 인공지능이니 빅데이터니 들어본 적은 있지만 써본 적은 없으니까요. 그래도 이십오 년 경력이 있으니까 뭔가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나와보니 생각보다 쓸모가 없더라고요. 내가 아는 건 다 옛날 방식이고 요즘 회사들이 원하는 건 전혀 다른 거더라고요. 영어도 문제예요. 학창시절에 배운 영어로는 요즘 업무를 따라가기 힘들어요. 젊은 애들은 영어가 모국어처럼 자연스러운데 그래서 학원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오십 대 아저씨가 이십 대들과 함께 앉아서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부끄러웠는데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컴퓨터 학원도 다녀봤어요. 엑셀, 파워포인트. 나름 할 줄 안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젊은 애들이 쓰는 기능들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하루 종일 학원 다니고 집에 오면 정말 피곤해요. 머리도 아프고 이 나이에 공부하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죠. 아직 십오 년은 더 벌어야 하니까 어떻게든 적응해야죠. 가끔은 이게 맞나 싶을 때도 있어요. 이십오 년 경력의 부장이 신입사원처럼 다시 시작하는 게. 하지만 현실이 그래요. 오십 대에 재취업하려면 자존심 같은 건 접어둬야 해요. 연봉도 정말 많이 내려갔어요.
예전 절반도 안 되는 조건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도 일이 있는 게 어디예요? 희망퇴직 통보를 받고 나서 가면을 썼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면서 새로운 시작이다 하고 말하는가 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오히려 잘된 일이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었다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진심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더 힘들 것 같아서요. 아이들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빠가 더 좋은 일을 찾을 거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하기만 했죠. 거울을 보면 낯설더라고요. 이게 정말 나인가? 내가 그려온 오십 대의 모습이 이런 건가? 이십오 년 동안 회사원으로 살면서 내 정체성이 회사와 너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나 봐요. 회사를 떠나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명함도 없고 직책도 없고 그냥 백수 아저씨가 된 거죠. 처음에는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동창회에 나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어요. 요즘 뭐해? 하는 질문이 무서워서 그래서 모임도 피하게 되더라고요. 집에서는 여전히 가장이에요. 아이들 학원비 내고 생활비 벌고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하지만 밖에서는 그냥 구직자 중 하나죠. 솔직히 말하면 자존심이 많이 상했어요. 내가 키운 후배들이 이제는 나를 지시하고 나보다 어린 상사에게 보고하고 이게 맞나 싶었죠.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가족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있으니까. 요즘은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회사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늦게나마 깨달았죠. 주말에는 아이들과 시간을 더 보내려고 해요. 예전에는 접대, 골프니 뭐니 핑계로 집을 자주 비웠는데 이제는 가족이 우선이에요. 큰아이와 함께 서점에 가기도 하고 둘째와는 영화를 보기도 하고 막내와는 공원에서 축구도 해요. 예전에는 시간이 없다고 못했던 일들이죠. 건강 관리도 시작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몸이 자본이잖아요. 앞으로 더 오래 일해야 하니까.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있어요. 온라인 강의도 듣고 자격증 공부도 하고 언젠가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어요. 오십 대에 뭘 새로 배워서 어떻게 하나. 하지만 해보니까 생각보다 할 수 있더라고요. 유튜브로도 공부하고 인터넷으로도 찾아보고 요즘 세상은 정말 좋아졌어요. 배우려고 하면 얼마든지 배울 수 있거든요. 물론 쉽지는 않아요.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집중력도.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늘더라고요. 무엇보다 가족의 응원이 가장 큰 힘이 되어요. 아내가 매일 오늘은 뭐 배웠어? 하고 물어봐주고 아이들도 아빠 대단해요 하고 응원해주고 그런 응원 덕분에 조금씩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아요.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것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고 있어요. 면접에서 떨어져도 다음엔 더 잘하자 하는 마음으로 연봉이 많이 줄어든 것도 이제는 받아들였어요. 중요한 건 일이 있다는 거니까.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다는 거니까. 가끔 예전 동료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아직도 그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제는 괜찮아요. 그들은 그들대로 열심히 살고 있고 나는 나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 거니까. 길이 다를 뿐이지 누가 더 낫고 못하고 할 건 없죠. 오히려 요즘은 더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회사 눈치 보며 살 필요도 없고 상사 비위 맞출 필요도 없고, 물론 경제적으로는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더 편해졌어요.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예전처럼 내일 회의 걱정, 실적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편히 잘 수 있어요. 혹시 지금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말하고 싶어요. 화내지 마세요. 억울해하지도 마세요. 그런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대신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음을 준비하세요. 가족과 소통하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들이 생각보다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줄 거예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십 대라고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이십 년은 더 일할 수 있어요. 다만 방법이 바뀌는 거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많다고 못 배우는 건 아니에요. 조금 느릴 뿐이지. 꾸준히 하면 됩니다. 건강도 챙기세요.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운동하고 잘 먹고 잘 자고 기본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자존심은 좀 내려놓으세요. 살아가는 게 우선이에요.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게 우선이고 자존심은 나중에 회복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서로 응원하며 힘내면 됩니다. 저도 아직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한 건 아니에요. 여전히 구직 중이고 여전히 불안해요. 하지만 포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직장인으로 살았다면 그 경험이 아예 쓸모없을 리는 없어요. 어떤 식으로든 활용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인사팀이 부른 그날 이십오 년 직장 생활이 끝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걸. 물론 쉽지 않아요. 아직도 불안하고 아직도 힘들어요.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아빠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싶어요. 아내의 응원을 받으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겨요. 이십오 년을 함께 살아온 동반자니까 앞으로도 함께 해나갈 거예요. 오십 대 인생의 후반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르겠어요. 회사에 매여 살았던 전반전과는 달리 이제는 진짜 내 인생을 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의 새로운 시작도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 힘내서 멋진 인생 후반전을 만들어 봅시다. 인사팀이 부른 그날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는 걸 증명해 봅시다.